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제목으로 뉴저지 팔팍 한인루터교회 이상조 목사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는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 당시에 제자들이 알 수 있는 농부와 과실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내용에서 참 포도나무라고 하는 그 의미는 거짓 포도나무 또는 포도나무처럼 보이는 거짓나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참 포도나무를 가꾸는 농부는 내 아버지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와 참 포도나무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은 나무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내용에서 참 포도나무와 농부는 변함이 없고 가지와 열매에 변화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는 가지의 상태에 따라서 결과가 열매이기 때문에 가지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지가 본나무에 잘 붙어 있고 충분하게 영양분을 먹으면 건강한 가지가 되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지만, 가지가 본나무에 잘 붙어 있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에 농부이신 아버지께서는 열매만 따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가지 자체를 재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실을 잘 맺는 나무는 더 좋은 과실을 잘 맺을 수 있도록 그 가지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내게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내용에서 제자들은 이미 깨끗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일러준 말, The word which I have spoken to you 라고 하는 이 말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말이 무엇일까요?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이미 제자들에게 들려준 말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순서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이 예수님 안에 거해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 안에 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안에 거하는 제자들만이 진정한 제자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없는 가지는 모아다가 불에 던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라고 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말라지나니 라고 하셨는데, 예수님 안에 있으면 마르지 않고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죽은 가지처럼 말라 생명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참 포도나무는 변함이 없는데 가지가 잘 붙어 있는 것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이 있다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붙어 있기만 하면 가지의 노력이 아니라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과실을 많이 맺나니라고 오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과실을 많이 맺는 관계가 되면 이제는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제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무엇이든지라는 의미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와 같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노력에 의해서 좋은 과실을 맺는 것이 아니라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좋은 과실을 맺게 되는 것은 가지가 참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는 그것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인 의미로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팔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과실을 많이 맺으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이 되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선택받은 제자와 같은 빌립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경을 읽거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종이신 내시를 전도하여 세례를 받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으로 구별할 수 있어야 하는데, 영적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이 절부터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처럼 제자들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내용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과실을 많이 맺는 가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열매로 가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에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열매로 나뭇가지를 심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뭇가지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라고 심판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매 있는 일에 우리는 적극 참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일 절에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운 일에 참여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이 내용은 열매 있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된다는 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과실을 많이 맺으려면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되면 열매 맺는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면 행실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열매의 모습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서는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제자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칠 절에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나로 말미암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견고하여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열두 명을 제자로 세웠으나 그 속에서도 한 명은 예수님의 제자 속에서 빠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전도를 통하여 열매를 많이 맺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열매는 가지에 달려 있으며 그 가지는 예수님에게 있어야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좋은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열매를 많이 맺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